에브리봇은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가정용 기기 제조업체입니다. 에브리봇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십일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한 만 오천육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 대비 약 이십팔 점 칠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구천팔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 천오백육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에브리봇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 점 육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백이십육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가장 많은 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 가장 많은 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오이 퍼센트에서 약 영 점 삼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 약 일 점 팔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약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사백십억 원이며
이천십육 년 삼십팔억 대비 약 구백육십이 점 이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이십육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칠천칠백십이만 대비 약 삼천오백삼 점 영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삼십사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팔천팔백오십육만 대비 약 삼천구백삼십구 점 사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팔 점 이구 퍼센트입니다. 에브리봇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오십육 점 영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칠 년 십구 점 육일 배에 비해 약 백팔십오 점 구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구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칠 년 칠 점 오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 점 삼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삼 점 구오 퍼센트, 알오이는 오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.
에브리봇의 시가총액은 천구백육억 칠천이백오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백칠십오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 위, 가정용 기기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. 매출액은 사백십억 육백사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팔백칠십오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육 위, 가정용 기기 제조업 기준 팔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이십육억 이천사백칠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백구십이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칠 위, 가정용 기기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. 순이익은 삼십사억 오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이백삼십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오 위, 가정용 기기 제조업 기준 칠 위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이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